여자는 기쁜 마음으로 현관으로 뛰어갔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온 곳이다. 도착한 물건은 바로 평소 가지고 싶었던 한정판 반지였다. 인기 제품으로 중고로도 구하기 힘든 물건이었지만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운 좋게 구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돈을 주고 이 반지를 사고 싶지는 않았다. 그녀는 사실 지독한 블랙 컨슈머였다. 그녀는 보상을 노리고 일부러 치수가 작은 반지를 주문했다. 그리고 억지로 반지를 손가락에 밀어넣었다. 그녀에게 한 번 걸리면 해당 회사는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항의 전화에 시달렸다. 그녀는 막대한 보상을 받아낼 때까지 인터넷에 악의적인 글들을 올리며 업체들을 협박하는 수법을 썼다. 그녀는 홈페이지에 적힌 고객센터로 전화했다.
당신들 이건 뭐야? 사이즈도 제대로 안 보내주고 손가락에 꼈더니 빠지지가 않잖아. 돈 다시 환불해달라고요. 피해 보상도 하시고 벌써 피부 사이에 물집도 올라오고 난리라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 홈페이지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환불은 어렵습니다. 대신 다른 제품으로.
당신들 경찰에 신고할 거야. 내 손가락이 피 한 통에서 썩어버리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관리자는 말이 없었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항의였다. 그냥 대놓고 보상금을 달라는 협박과 다름없었다. 그럼 오늘 우리 직원이 직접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즉에 그럴 것이지.
하지만 약속된 시간이 되어서도 업체 직원은 찾아오지 않았다. 여자는 다시 전화로 관리자를 찾아 으름장을 놓았다.
이것 봐요. 지금 장난해요? 후속 조치가 꽝이네. 일을 왜 이따위로 하는 거야? 하루 종일 사람 기다리게나 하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요즘 환불 요청이 많아 조금 지체되고 있습니다. 고객님 순번은 일곱 번째이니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확실히 저자세였다. 이때 확인 사살만 하면 된다.
사이즈는 확실히 있죠? 물품 수거는요? 이거 반지 안 빠지면 당신들이 책임져야 돼.
네, 걱정하지 마세요. 사이즈는 다양하게 준비해서 저희 직원이 가고 있습니다. 물품 수거는 확실하게 할 수 있으니 걱정 마시고요.
물품 수거? 웃기고 있네. 반지를 빼려고 할 때 아프다고 누워버리면 끝이야. 절대 빼지 못할걸? 병원비 명목으로 돈이나 더 뜯어내버려야지. <laughs>
벨이 울렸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기선을 제압하려는 듯 그녀가 거칠게 문을 열었다. 하지만 그녀는 그대로 얼어버릴 수밖에 없었다.
죄송합니다. 늦었어요. 회수해야 할 반지들이 안 빠지는 바람에. <laughs> 자, 골라보시죠. 사이즈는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손가락이었죠? 반지가 안 빠지는 손가락이? 내밀어 보세요. 제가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